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이러는지 몰라. 나를 파악을 잘 못하겠어. 내가 원하는 게 진짜 뭔지를 모르겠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거기가 출발이죠. 네, 선생님 거기가 출발이라고 생각해요.
네, 안녕하세요. 솔직 담백의 아이콘 큰언니 아나운서 윤영입니다. 네, 자, 오늘 많이 기다리셨죠? 저희 이지향 약사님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지난번에 한 얘기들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아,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무슨 얘기했죠? 난리가 났어.
어, 그렇게 많이 봐주실지 모르고 너무 흥분해가지고 조회수 올라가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네. 어, 어. 그러니까요. 오십 대도 하나요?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것들이. <laughs> 이거 너무 좋았어요. 자, 오늘은요, 갱년기와 욕구불만 이렇게 한번 제목을 잡아봤는데, 갱년기 제가 십 년 차거든요. 아직도 갱년기에서 극복을 못하고 있고, 이게 이제 몸은 몸대로 망가지지만 정신적으로 내가 이제 다 됐구나. 그러다 보니까 더 이게 욕구가 이게 해소가 안 되고 불만이 쌓이고 삶의 질이 떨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분석 좀 해주세요. 도대체 왜 이런 거예요?
욕구 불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음.
이 욕구에 대해서 도대체 나는 무엇이 하고 싶은 걸까? 그동안은 뭘 하고 살았는가를 되돌아보는 시기여야 된다.
저는 하고 싶은 게 많거든요.
그렇죠.
미스코리아도 나가고 싶고 <laughs> 영화배우도 하고 싶고.
그거를 하고 싶은 걸 get 했을 때, 성취했을 때 뇌에서 도파민이 나와요.
어, 얻었을 때. 아, 도파민.
네, 네.
그게 굉장히 사람을 행복하게 업시키는 호르몬이죠.
그러죠. 성취, 살아있다 라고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욕구를 채우지 못하고 그냥 그 도파민만 채우는 거예요.
어, 어.
예를 들어서 담배, 담배를 피워도 도파민이 나오고.
술을 마셔도 나오고.
그렇죠. 진정한 내 욕구를 채우는 게 아니라 욕구의 회피로서 욕구를 채우는 거죠. 그냥 일단 도파민만 채워서 잠재우는 거기 때문에 그게 화병이 되는 거죠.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갱년기에는 내가 무엇이 하고 싶은가를 돌아보는, 다시 한번 돌아보자, 저는 그런. 근데 많은 여성들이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남편을 바꾸어서 뭔가를 get 하려는 것 자체가 환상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남편을 통해서 뭘 얻으려고 해요.
아. 아.
그게 불행의 시작이라는 거죠.
음. 지금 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저 너무 찔리고 있거든요.
<laughs> 아유, 대선배님 앞에서 제가.
아니, 제가 뭔가 욕구불만이 있고 힘들 때는 늘 남편 탓을 해요. 당신이 돈을 못 벌어서, 남편이 날 위해주지 않아서, 이렇게 남편으로 탓을 돌리는데 정말 그거는 안 좋은 습관이네요.
안 좋은 습관이고 환상이죠. 근데 우리 나이가 그러지 않아요, 선생님? 우리 나이는 현모양처 이런 게 좀 주입되었고, 요즘 애들은 전혀 안 그런데, 예.
네, 네. 음. 그렇죠. 기저에 있죠.
그리고 그 무의식에 진짜 내 행복은 남편이 사랑을 해줘야만 완성돼, 그게 기저에 있기 때문에 요것들이 채워지지 않아서 되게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어. 그럼 남편을 통하지 않고 뭘 통해서 우리가 도파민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찾아봐야죠. 채울 수 있는 욕구가 있고 내가 채워지지 않는 욕구가 있잖아요.
음.
이를테면 제가 이병헌이나 현빈을 좋아한다고 해서 나 현빈하고 한번 연애 한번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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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채워집니까?
아, 뭐 마음은 갖출 수 있죠.
예, 그런 식의 허상된 욕구가 자기한테 있는지 먼저 봐야 돼요. 내, 내 욕구가 내가 노력해서 될 욕구인지 노력해도 안 되는 욕구인지 그 욕구를 구분해서 욕구마다 솔루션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
어, 내가 건강해지고 싶다. 그러면 운동을 시작하는 거고, 사회적 욕구, 나도 좀 내 이름을 세상에 알리고 싶다.
음.
그럼 이렇게 선생님, 어, 내가 이렇게 유튜브 나와서, 네, 이렇게 이것도 제 욕구를, 아니 제가 오늘 왜 또 나왔겠어요?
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뭐 글을 쓰건 뭐 뭘 하건 하는 거죠. 음.
저에게도 욕구가 있어요. 파워 유튜브. 제가 방송 오래 했으니까 제 이지향 티비도 좀 떡상 좀 하고 싶은데 <laughs> 제 거 뭐 아무리 제 거를 많이 봐도 천 명 이상 본 적이 없고 제 거는 뭐 올라가면은 네, 예, 예, 그래서 내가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제 유튜브에서는 채워지지 않은 욕구가 여기서 채워져.
아. 지난번에 지금 십오만 명 거의 지금 육박하고 있어요. 우리가 방송한 게. 인기 짱. 여기서 채우시면 되죠.
그래서 제가 제 욕구를 또 채우기 위해서 여기 왔잖아요.
우리 합방해야 되나 그러면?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이 욕구라는 것은 통로를 많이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 통로를 많이 열어둬야 된다.
그렇죠. 남편하고 대화가 안 돼? 그러면 남편 나쁜 놈, 그렇죠.
친구랑?
욕할 필요 없죠. 이렇게 선배님이나 뭐 친구를 만나서 대화를 하면 가슴이 뚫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제가 돌아다녀요. 남편한테 채울 수가 없어서 그렇게 전국 방방곡곡을 그냥 <laughs> 방랑자가 돼서 제가 돌아다니면서 그런 욕구를 제가 다 풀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해피하게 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남편 덕분에 이렇게 좋은 후배도 만나고 일도 하고 건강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욕구를 선명하게 살림 잘하듯이, 우리가 살림이라는 게 뭡니까?
그렇지.
있어야 할 자리에 갖다 놨을 때 빛이 나서 살림을 잘한다? 살린다. 그런 것처럼 내 안에 어떤 욕구가 있는지, 그리고 이 욕구를 구체화하고 이 욕구를 내가 할 수 있는 욕구인지, 왜 쓰레기 버리듯이 집에 이거 필요 없으면 버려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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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어떤 어, 내가 이거 뭐야, 이 생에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거를 내가 끌어안고 있었네?
음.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 욕구 해소하는 방법으로 예를 들면 뭐 술, 뭐 섹스, 그렇죠. 과도한 그런 것들을 과감히 버릴 줄 알고 순간적으로 쾌락이잖아요. 그죠? 그것도 물론 도파민이 일시적으로 나오지만 그런 것 말고 건전한 쪽으로.
예. 그렇죠. 나를 건강하게 하는, 나를 건강하게 하고 내가 건강해져서 사회도 건강해지는 그런 도파민을 추구할 필요가 있고, 또 자기를 들여다보면 내가 유달리 어떤 행동에 집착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집착도 도파민이 나쁜 예예요.
아, 그래요?
예, 예를 들어서 돈을 막 써야, 쇼핑을 해야만 도파민이 나와서 욕구가 채워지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우리가 도파민을 다양하게 키울 필요가 있고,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는구나.
<laughs> 저도.
좀 약국에 좀 계세요, 좀. 약 좀 파셔야지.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어떤 도파민에 중독되어 있는가 봐서 도파민의 균형을 찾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돈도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다시피 모을 때 도파민 나오는 사람이 있고 돈을 쓸 때 나오는 사람들이 있고, 가장 건전한 것은 많이 벌고 좋은 데 쓰는 사람 아닐까요?
네. 네. 쓸 때도 기쁘고 모을 때도 기쁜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근데 이 사랑에 관해서는 우리 저도 오십 대 후반 이제 육십이 돼서 친구들하고 이야기해보면 정말 마음은 언제나 청춘이야. 사랑을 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연애하고 싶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람의 욕구인 것 같아요.
그건 육체적 욕구죠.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음.
우리 몸이 주는 욕구가 있어요. 첫 번째로 식욕.
음. 음.
먹어야 생존하니까.
그렇죠. 식욕,
두 번째로 성욕.
성욕.
왜냐면은 섹스를 해야만 자손을 번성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왜 그런 성욕 이런 거는 그 부부가 이제 오래 살게 되면 부부끼리는 서로 그게 안 되는데 다른 파트너하고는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남자들도. 네.
섹스를 했을 때 나오는 도파민, 그걸 경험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 강력한 도파민 맛을 잊지를 못하고 내 배우자하고 안 되면 다른 데서라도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도파민을 조절해야 되는데 도파민의 노예가 되는 거니까 적어도 도파민의 노예는 되지 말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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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컨트롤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게 힘들죠.
컨트롤이 안 돼서 무슨 일 있으셨어요? <laughs>
<laughs> 항상 뭐 저지르기 직전이죠, 저는. 근데 갱년기 되면 진짜 이게 그 무기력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파악을 잘 못하겠어. 내가 원하는 게 진짜 뭔지를 모르겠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거기가 출발이죠. 네, 선생님 거기가 출발이라고 생각해요. 너 뭐 좋아하니? 나한테 한 번 언제 우리가 나한테 물어본 적 있어요?
너 뭐 좋아하니?
내 새끼가 뭐 좋아하는지, 오늘 우리 새끼 뭐 먹고 싶지? 오늘 우리 남편 뭐 챙겨줘야 되지? 오늘 시어머니 생신인데 뭐 해야 되지?
음,
우리는 항상 누군가의 욕구를 채워주느라 오십 년을 살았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제는 나한테 좀 물어봐 달라고.
어떤 때 내가 사랑을 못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남편도 이제 너무 이렇게 그냥 먼 친구 같고, 뭐 자식도 엄마보다는 친구를 더 좋아하고, 영미야 밥 먹었어? 뭐라든가, 뭐 추우니까 옷 좀 껴입고 나가, 이런 그냥 사소한 언제든지 툭 전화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열망은 저는 굉장히 커요.
네, 근데 저도 어, 매우 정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정상인가요? <laughs> 네.
저도 그런 열망이 있는데 그걸 저는 일찍 좀 다스렸던 것 같아요. 저는 그게 궁금했거든요.
어,
왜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사랑을 갈구할까. 그러다 보니 너무 서운한 게 많은 거예요.
맞아요.
상처받고 막 그래서 현타가 온 거죠.
음, 음,
이렇게 사는 거는 굉장히 불필요한 에너지 같다 해서 내가 나를 사랑해줘야겠구나.
음, 음,
그래서 저는 일찍 제가 좋아하는 걸 물어보고 제가 좋아하는 욕구를 채우고 저도 이렇게 글 쓰고 방송하고 예, 사회적인 활동도 하고 내 내면의 외로움 알아주고 이런 성찰하는 것이 나를 알아가는 데서 굉장히 도파민이 많이 나왔어요.
음. 그게 뭔데요? 음, 사회적인 활동. 음, 음. 어.
뭐 제가 꼭 맞진 않지만.
아, 결국은 다 내가 알아서 해야 되네요. 그죠?
<laughs>
<laughs> 아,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 맞춤 약 없어요? 그래도 가장 또 가까운 이웃인 나의 남편을 보면서 어, 아직도 두근거리고 남편에게 서로 이렇게 뭐랄까 사랑을 주고받고 이러면서 뭐 애틋하게 살면 가장 좋은데.
아니 제 친구들이 동창회 카톡에서 난 아직도 뭐 우리 남편 보고 두근거리니까 애들이 댓글 다 달았어요.
진짜?
너무 부정맥인가 봐.
미쳤니? 이러고.
<laughs> 병원 한번 가봐라.
아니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살면서 남편에게 아직 두근거린다는 거는 참 드문 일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익숙해지면 거기서 뭔가 가슴 떨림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새로운 사랑을 늘 찾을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욕구기 때문에 개인마다 그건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주위에서 보면 식물을 키우는 거. 식물도 생명이잖아요.
오, 네네.
그 생명과 교감하면서 욕구가 채워지는 사람도 되게 예, 많고, 강아지 키우는 거, 예, 예, 고양이나.
그게 좋죠? 음. 동물.
그리고 이제 못 배웠던 거를 좀 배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배우는 거.
예, 공부, 공부하는 거.
어, 오, 그렇죠. 뭐 대단한 공부가 아니어도 그냥 뭐 역사 공부라든가 뭐, 음, 뭐 와인 공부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죠?
예, 요즘 뭐 너무 많잖아요. 교, 교육의 기회가. 그렇죠. 요즘 또 대단해 보이는 게 시니어 모델? 어, 저 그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 네, 네.
저도 혹시 기회가 되면 뮤지컬 같은 거 해보고 싶던데요.
노래 잘하세요?
못해요?
아, 못해요?
<laughs> 못해요?
<laughs> 아이고, 심플하시네.
<laughs> 그냥 욕구니까.
아니, 그냥 노래하면 되죠, 뭐.
네. 선배님들 중에는 약국에만 계셨다가 팬클럽에 가입하셔가지고 그 커뮤니티 팬카페에 가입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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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동질감도 이렇게 같이 느끼고.
그렇죠. 예, 예, 예. 그거 되게 건강해 보이더라고요.
예.
뭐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자신의 욕구를 채운다면 갱년기랑 우울할 틈이 어디 있겠어요.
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더 많이 get해야죠.
<laughs> 예, 뭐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것 외에도 세상에는 우리가 정말 느끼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많죠.
행복 아이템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눈여겨 보시면서 아, 요게 내 거다. 나 요거 하면 즐겁다.
음, 음, 맞아요.
내 심장이 좀 뜨거워진다 하는 거를 우리가 찾는 거.
가슴이 뛰는 삶. 네.
음. 서로의 욕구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인정하는 마음, 그 나의 욕구는 무엇인가, 나를 한번 들여다보면서 그 욕구를 건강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네.
뭐 금방 되겠어요. 그러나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럼요. 행하는 거는 너무 다르죠. 내가 좀, 아, 내가 이래서 이랬구나. 나 왜 그런지 몰라. 이것도 되게 많지 않아요, 선생님? 우리 나이에 내가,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그렇죠. 이러는지 몰라.
<laughs>
<laughs> 자, 메종레아 유튜브 이지향 약사님 모시고 갱년기와 욕구 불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메종레아 유튜브 아시죠? 구독, 댓글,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또 나와주실 거죠?
네, 그럼요.
네.
<laughs> 여기서 요, 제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백만, <laughs> 백만 조회수.
<laughs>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